제오 장 죽음을 역사하게 하는 추락의 과정. 이 폭포수, 즉 그리스도인이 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여전히 평화롭고 한가하게 즐길 수 있으며 결코 실패의 생각을 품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자기의 강렬한 체험의 밀도로 인해 이 그리스도인은 점점 더 주님의 중심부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영적 본능을 갖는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은사이다. 하지만 자기의 믿음을 표현하려고 애를 쓰는 순간 자기가 주님 안에서 누리며 의뢰하던 무엇인가가 무의식적으로 멀리 사라지는 것을 느낀다. 물줄기는 여전히 움직인다. 하지만 아직 바다를 향해서 흐르는 것은 아니다. 무엇인가가 잘못된 듯하다. 피할 수 없는 하강을 향해서 이동하고 있었던 것이다. 어쩌면 그 강은 도중에 자기가 있던 산으로 되돌아가고 싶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은 이제 더 이상 불가능하다. 앞에 물 웅덩이가 나타났다. 거기서 쉬고 싶어한다. 하지만 또 그 앞에는 소용돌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자기가 한 번 누렸던 상태를 다시 맛보려고 할 때 이 휴식을 누리는 장소에서 그리스도인은 또다시 실수를 범한다. 얼마 전 자기가 지나왔던 그 위험스런 추락이 자기를 정화시킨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엇인가가 불충분하다. 아직도 이 신앙인의 삶 안에는 무엇인가 정화되어야 할 것이 많이 남아있다. 하지만 이 그리스도인은 여기서 이젠 자기의 고난이 끝났다고 믿는 경향이 있고 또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나는 당신에게 경고하는 바이다. 가련한 폭포수여, 너는 휴식을 찾았다고 생각하는가? 너는 네 자신의 물속에서 기쁨을 찾기 시작한다. 너는 물속의 거울에 비친 자신을 응시하며 자신이 가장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토록 가만히 모래 위로 넘쳐드는 밀물에 어느 순간 뜻하지 않게 추락을 당해야 할 너의 까무러침이란, 그것은 네가 이미 경험했던 그 어떤 추락보다도 더 가파르고 길며 더욱 위험스러운 붕괴이다. 이제 이 강은 바닥도 발견할 수 없다. 바위에서 바위로 굴러떨어질 뿐이다. 왜 그래야만 하는지 질서도 이유도 없다. 다른 사람들은 비명소리만 들을 뿐 아무도 접근하려고 하지 않는다. 오 폭포수여, 너는 무엇을 하려는가? 이제 너는 가장 엄청난 추락을 겪을 것이기에 네 자신을 잃게 되리라 믿겠지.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잃는 것이 아니다. 이번의 추락과 앞으로 다가올 모든 추락은 너의 보다 나은 구속을 위함이다.
추락한 후 마침내 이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산의 낮은 부분에 도달했고 평지에 있다고 느낄 것이다. 여기에 또다시 평온이 깃든다. 이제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영적 체험의 또 다른 단계에 들어간 상태이다. 그는 아마도 다시 휴식을 발견한 것, 발견할 것이고 그 휴식이 몇 년간 계속될지도 모른다. 하지만 점차 이 신앙인은 자기가 이미 오래전에 떠났다고 생각했던 것들에로 다시 마음이 기울어지고 집착하고 있는 자신을 감지하게 될 것이다. 그는 그 사실에 소스라치게 놀란다. 다시 평화는 사라지고 파괴가 스며든다. 빵 대신 돌만이 있을 뿐이다. 기도는 동의할 수 없는 것이 된다. 자기에게 죽었다고 생각했던 정욕이 되살아난다. 이 그리스도인은 질겁을 한다. 그는 이미 자기가 추락했던 곳으로 다시 되돌아가거나 아니면 최소한 현재 있는 곳에 그냥 머물러 더 이상 추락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하지만 산 밑에 도달했기에 산 정상의 경험은 더 이상 없다. 이제 그 영혼은 굉장한 속력으로 돌진해야만 한다. 그 그리스도인은 몇 가지 귀중한 과거의 헌신에 집착하면서 뒤를 돌아본다. 그는 자기의 회심을 의심하고 자기에게 신앙을 유지하는 법과 주님께 향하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에게 매달린다. 무엇인가를 하고자 시도하는 모든 것이 그에게는 힘든 노동이다. 이런 상태에서 그는 무엇인가 자기가 실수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한다. 내 인생에는 무엇인가가 잘못된 것이 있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그럴 수만 있다면 바로잡아야 해. 이제 이 신앙인은 무엇인가 분명한 사실, 그가 주님으로부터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고 있다는 그 사실을 바라보게 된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신의 모습에 그는 소스라치게 놀란다. 그러면서 주님의 현존을 느끼지 못하는 자기 자신에게 한탄한다. 그런 그리스도인의 경악에 주님은 얼굴을 향하신다. 그러자마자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자기에게 새로운 축복을 주셨고 그렇기에 자기가 새롭게 순수해졌다고 믿는다. 그리고 어두운 날은 이제 끝났다고 믿는 실수를 범한다. 이제 자기는 자기 자신의 자아를 참으로 신뢰하지 않게 되었다고. 주님과 갖는 이 새로운 교제는 굉장히 높이 평가된다. 그리하여 혹시라도 잊어버릴까봐 애지중지 다룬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전처럼 성급하게 흐르지 않는다. 자기가 한 번 잃었었던 그 보물을 또다시 잃고 싶지 않은 것이다. 주님이 자기에게서 멀어질까봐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며 과거의 어떤 때보다도 더욱 충실하려고 애쓴다.
주님과 교제하며 더욱 조심스럽게 흐름에도 불구하고 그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상태가 마치 보장되어 있기라도 한 것처럼 믿기 시작한다. 기쁨도 전에 비해서 훨씬 크다. 이미 상당한 고난을 겪었기 때문이다. 그는 스스로 새로운 길을 주님과 함께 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는 새로운 휴식을 맞는다. 그러나 어찌 알랴. 그는 더 심한 하강을 하려는 참이다. 지난번의 것보다 더욱 길고 가파른 추락을. 평화는 사라진다. 너무도 당연히 생명을 주었던 것이 이제는 죽음을 불러온다. 동요는 전보다 훨씬 심하다. 그는 십자가와의 어떠한 관련도 전혀 발견할 수가 없다. 참을성을 갑절로 발휘해본다. 눈물을 흘리고 신음도 한다. 그러다가 나빠, 그러다가 나자빠지고 주님이 자기를 버렸다고 원망한다. 그러나 그 원망에도 응답이 없다. 고통이 크면 클수록 원망도 커진다. 선해지려는 모든 노력이 이제 너무 힘겹다. 차라리 그냥 다른 것에게로 마음을 돌린다. 그러다가 세상으로 향하는 데 대한 두려움이 엄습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길에 머물려는 노력을 배로 더 발휘하게 한다. 비둘기가 방주를 떠나 날아갔지만 세상에서 머물 곳을 발견하지를 못한다. 비둘기가 돌아올 때가 된 듯하다. 노아는 문과 창문을 닫았다. 여기저기서 휴식을 찾으려 하지만 발견할 수가 없다. 결국 주님은 자비롭게도 문을 열고 다시 한번 충만하게 받아주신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스런 선하심을 알고 있는가? 이것은 주님이 영혼을 다루시는 방법이다. 주님은 영혼이 그분을 향해서 좀 더 빠르게 달려오도록 이런 손길을 보내신다. 그분은 도망치시고 숨으심으로써 신앙인으로 하여금 당신을 끌어당기신다. 그분은 신앙인을 넘어지게 하시다가 겉으로는 그렇게 넘어지게 하시는 것으로 보일 뿐인데 자꾸만 넘어지게 하시다가 다시 그를 건져 올리심으로써 그분만이 그런 특권이 있으심을 알게 하신다. 그분은 오직 그분만이 그리스도인의 부인할 수 없는 능력임을 보여주시려고 애쓴다. 만일 당신이 매우 강하고 정열적인 사람으로서 이런 체험을, 즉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일으키시는 바로 그 사건, 이것은 제삼자에게는 너무도 사랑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을 경험하는 그 당사자에게는 끔찍한 그러한 체험을 결코 해본 적이 없다면 나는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 당신은 당신 자신이 얼마나 무력한지 그 진정한 한계를 결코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그분의 도우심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필요합니다. 라고 나는 말하고 싶다.
이 가련한 영혼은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게 아, 자식, 자기 자신에게가 아니라 사랑하는 분에게 기대는 법을 배우기 시작한다. 이따금 주님이 자녀를 다루시는 방식이 더 엄격하면 엄격할수록 주님에 대한 열망은 더욱 강하다. 그렇기에 주님이 자기 자신에게서 손을 거두시는 것을 발견할 때 그는 그것이 자기의 실수 때문이라고 믿는다. 그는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 혹은 모든 것에 있어서 스스로 개선해 보려고 발버둥 친다. 그러나 그가 달리면 달릴수록 자기가 있던 곳에 그대로 멈춰 있을 뿐이다. 오 사랑하는 주님, 이 영혼들이 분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는 그들이 당신에게 가했던 모욕을 보상하려는 수천 가지의 회개보다도 더욱 나은 것입니다. 만일 주님이 이 동요된 상태에 종지부를 찍으신다면 그것은 신앙인을 약간 쉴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일 뿐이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리스도인은 앞으로 나아가고 휴식과 유예의 시간이 잠깐 다가온다. 그것은 금방 깨질 것처럼 미약하다. 마침내 한 가지 생각이 떠오른다. 그리스도인은 자신 안에 죽어야 할 무엇인가가 있음을 깨닫게 된 것이다. 기도와 헌신, 대화 모든 것이 그 위에 죽음의 냄새를 지니고 있다. 그리스도인의 심정이 진실로 주님을 향했다면 그는 모든 것이 의미를 상실하는 그러한 곳에 자신이 있음을 발견했을 것이다. 그토록 오랫동안 그토록 힘겹게 싸운 후 이제 일련의 슬픔과 휴식, 죽음과 삶이 연차적으로 다가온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인생에서 발생하는 것을 조금씩 돌아보기 시작한다. 죽음의 시간이 자기를 위해서 역사하고 그 찰나의 시간에 주님께서 자기와 함께 계시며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놀라운 순수함이 있음을 깨닫는다. 휴식도 더 깊다. 아주 짧았던 생을 살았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참으로 순수하고 심오하다. 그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무엇인가가 자기의 존재 속으로 죽음을 역사케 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그것은 선한 것임을 깨닫는다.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오시든지 가시든지 그분의 뜻대로 하시게 맡기는 법과 주님의 현존에 사로잡히는 것, 이 모든 것이 평범한 것이 아님을 깨닫기 시작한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발견물에 대해서 왜 그런지 숙고해보자. 이 신앙인은 지금 자기 삶의 좀 더 나은 진보를 위해 조금씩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설사 그 자신은 깨닫지, 깨닫고 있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의 실제 거대한 바다를 향해서 움직이고 있다. 그는 실제로 거대한, 거대한 바다를 향해서 움직이고 있다. 그의 휴식은 짧아졌고 더욱 단순해졌다. 즐거움은 줄었지만 그 질은 더욱 강렬하다.
길은 온통 고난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주님이 기쁨을 곁에 확실하게 마련해 두셨다는 사실을 안다. 자기 앞의 그 명백한 기쁨 때문에 전과 같은 단계는 결코 발생하지 않으리라 생각한다.